우리 지금부터 시작이야. 우리 모은 꿈이 하나 되니 Love forever.
저와 비슷한 나이대의 게이머라면 이 게임을 한 번쯤은 접해보셨을 겁니다. 바로 코그에서 개발한 그랜드체이스. 개인적으론 옛날에 라스 한번 해보려고 테스트 서버 들어간 계정을 빌려도 보고 아름의 마법진 평타가 재밌어서 엄청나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런 그랜드 체이스가 2015년에 서비스를 종료하면서 많은 유저들이 아쉬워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무려 이 추억의 게임이 스팀에서 부활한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그랜드체이스 팬들은 환호성을 질렀죠. 게다가 이름은 무려 그랜드체이스 클래식. 이 이름을 듣자마자 많은 팬들은 와, 옛날에 즐기던 그랜드 체이스를 그대로 즐길 수 있다고? 바로 하러 가야지 등의 반응을 보이면서 엄청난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그중 한 명이었고요. 그리고 7월 28일 이 그랜드 체이스가 스팀에서 서비스를 시작하자마자 바로 즐겨보았는데요. 과연 이 스팀판 그랜드 체이스는 어떤 모습이었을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그랜드 체이스에 익숙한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 이번에 나온 그랜드 체이스를 기존에 즐겼던 유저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우선 컨텐츠가 너무 부족했습니다. 만렙은 85까지 열어둔 주제에 대륙은 제니아 대륙까지만 열어놨고 영웅 던전도 지옥의 용광로, 파멸의 성소, 환영의 미궁 이 세 가지만 열어놨어요. 어떤 효과를 바라고 이렇게 해놓았는지 솔직히 감이 잘 오지 않습니다. 제니아까지만 대륙을 풀어놓을 거면 만렙도 거기에 맞춰서 내놓고 환영의 미궁은 닫아버리던지 아니면 그냥 아예 싹 풀어버리던지 해야 했다고 생각해요. 오죽했으면 유저들이 집에서 노가다를 안하고 경작을 하면서 leveling을 하겠냐고요. 게다가 지금은 스토리를 보려고 해도 막혀있지, 상위 레이드 던전인 베르카스의 요새도 안 열려있지, 할 게 정말 없습니다. 이게 진짜 웃긴 게 결국 그랜드 체이스는 다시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게임이라서 과거에 다 만들어 놓은 컨텐츠를 그대로 오픈한 거거든요. 근데 그걸 굳이 막아놓은 상태로 출시해놓고 하나하나 풀어간다는 것도 웃겨요. 비슷한 케이스로 와우 클래식을 예로 들 수 있는데 애초에 와우란 게임은 확장팩이라는 큰 틀 안에 두세 개의 중간 패치들을 끼워놓은 형태라서 이런 식으로 하나씩 추가해 나가는 게 그렇게 부자연스러운 케이스가 아니었어요. 블리자드도 와우 클래식 업데이트 로드맵을 통해서 이를 적극 활용했었고요. 반면 그랜드 체이스는 와우 클래식이랑 비비기도 뭐할 정도로 현재 완성도도 매우 떨어지는 주제에 그마저도 다 풀지 않아서 컨텐츠가 부족한 겁니다. 이럴 거면 그냥 서비스 극초기 버전으로 서비스를 해서 추억 코인이라도 제대로 타던지 뭐하러 굳이 끝물 무렵 시스템을 어정쩡하게 섞어서 내놨는지가 의문이에요. 운영진이 진심으로 그랜드 체이스를 재밌게 즐겼던 유저들을 생각했고 그 유저들의 추억을 더럽히려는 생각이 아니었다면 절대 이런 식으로 내면 안 됐다고 생각해요. 또 다른 문제점으로 장비 수급처가 매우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클리어 보상으로 장비를 확정 지급하는 것도 아니고 그나마 나오는 장비 중에서 현재 업데이트도 되지 않은 캐릭터들의 장비가 튀어나오는 데다가 인게임 재화인 GP로는 장비조차 구매할 수가 없습니다. GP샵에서 장비라도 팔았으면 이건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말이죠. 또 개인적으로 이건 좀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saving을 왜 없앴는지 모르겠어요. saving이 회피기 같은 느낌인데 잡몹이 슈퍼 아머로 자주 공격을 씹고 역으로 때리는 경우가 많아서 이럴 거면 왜 없앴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잡몹이 너무 강력하다 보니 진행하는데 지루함이 느껴졌습니다. 파티로 하면 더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긴 하지만 보스도 아니고 잡몹한테 이렇게 단체로 용을 써가면서 딜을 넣고 있는 걸 보면 지루한 걸 넘어서 웃기기까지 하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까지의 그랜드 체이스를 하나하나 뜯어보면 추억 코인 타서 유저들 코 묻은 돈만 뜯어먹을 궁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가장 크게 느낀 게 구슬봉인인데요. 예전 구슬봉인은 장비와 액세서리 둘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깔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다 섞여 있는 걸 랜덤으로 뽑아야 하더라고요. 다른 유저들의 말에 따르면 원하는 장비를 다 뽑는데 드는 기대값이 과거와 비교해서 거의 2배 가까이 늘었다고 할 정도로 말이죠. 그랜드 체이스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 입장에선 어떨까? 그럼 이번엔 저는 그랜드 체이스를 예전에 했던 적이 없는데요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랜드 체이스라는 이름을 배제하고 게임 그 자체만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팀판 그랜드 체이스를 실행하고 처음 들었던 생각은 서버 상태가 매우 불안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다가 렉이 걸리는 경우가 정말 잦았어요. 저는 실수로 처음 플레이를 할 때 아메리카 서버로 가서 했었는데 처음에는 이것 때문에 핑이 튀는 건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아시아 서버에서 플레이하더라도 뭔가 끊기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 서버 말인데 저는 이걸 왜 나눠놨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아메리카 서버로 들어가서 하나, 아시아 서버를 들어가서 하나 상관이 없었고 그 두 서버 사이를 어떠한 페널티가 없이 막 드나들 수 있었습니다. 사실상 이름만 아메리카 아시아인 느낌이었다고 할까요? 당장 아시아 서버를 들어가도 한국인들만 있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유저들이 들어와서 영어 채팅을 쓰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서버를 지역별로 구분을 해놨으면 확실하게 해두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사실 처음엔 이 부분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냥 아무 서버나 들어가서 하면 되겠지 라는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생각이 180도로 바뀌게 된 건 확성기를 본 후였습니다. 외국인들이 영어로 온갖 핵광고를 하고 있었거든요. 문제는 이 외국인들이 핵광고만 하면 상관이 없는데 또 핵을 사용하기까지 하니, 물론 모든 외국인이 핵쟁이라는 건 아니지만 차라리 서버나 확실하게 분리해주지 라는 생각이 안 들 수가 없더라고요. 서버별로 핑 차이도 크게 느껴지지 않았고 오히려 아시아 서버라고 해서 따로 렉이 덜 걸리는 느낌도 아니었으니까요. 그렇다고 다른 부분이 좋았느냐고 하면 그건 절대 아니었습니다. 우선 조작감부터 살펴볼까요? 캐릭터의 움직임이 매우 둔하고 조작감 또한 2021년에 나온 게임이라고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조잡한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UI 패치 또한 불친절한 편인데 인게임 스크립트는 게임 배경을 아무런 의미 없이 전부 잡아먹어버리는 흰 바탕 위에 텍스트로 처리를 해놓아 보기에 불편했고 그마저도 텍스트의 크기가 너무 작아서 알아보기가 힘들었습니다. 세세한 부분에서의 편의성도 아쉬웠는데 스킬 트리나 인벤토리 같은 창에서 ESC를 누르면 밖으로 나가지는 게 아니라 그냥 메뉴가 뜬다든지 하는 게 매우 불편했습니다. 이렇게 할 거면 차라리 메뉴 버튼을 팝업시키는 단축키를 다른 곳에 할당해놓고 ESC 버튼은 그냥 뒤로 가기로 처리를 해놓는 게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쉬웠어요. 또 이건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문제인데 채팅을 치는 것조차도 버벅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들 게임하다가 렉 걸리면 키보드를 누르는 거랑 실제 채팅이 쳐지는 거랑 뭔가 괴리감이 느껴지는 그 기분 알죠? 뚝뚝 끊기고 채팅이 부드럽게 안 쳐지는 그 느낌이요. 채팅을 치는 내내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문제는 이게 한글 채팅만 이런다는 겁니다. 영어로 채팅을 치면 그렇게 부드럽게 쳐질 수가 없어요. 채팅 하나만으로도 이런 생각까지 하는 게 웃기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좀 과한가? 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얘네들 글로벌판이라고 너무 의도가 노골적인 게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랜드 체이스가 아무리 브라질에서 인기가 많고 그랬다고 하더라도 이런 건 좀 손을 보면 뭐가 덧나나 싶었거든요. 뭐 하지만 이건 그렇게 불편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으니 이번엔 인게임적인 부분을 좀 더 파고들어 보도록 하죠. 이번 그랜드체이스 스팀판은 진입장벽이 생각보다 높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이것도 게임이니까 초반에 유입이 된 유저들을 잡는 게 중요할 텐데 그 부분을 신경 써서 성장 미션 같은 걸 만들어 놓은 건 좋아요. 하지만 문제는 게임 내부입니다. 캐릭터들의 초반 스킬의 데미지가 너무 낮게 측정된 감이 있어요. 보통 게임에서 마법사 하면 어떤 느낌인가요? 몸이 약한 대신에 딜은 센 유리대포 같은 느낌이 보통이잖아요. 그런데 명색이 마법사 캐릭터인 아르메가 3단 필살기인 메테오를 사용해도 그냥 평타보다 데미지가 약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평타로 몬스터들을 후려패게 되더라고요. 내가 지금 마법사를 키우는 건지 힘법사를 키우는 건지 헷갈릴 정도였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니 그냥 다 떠나서 전체적으로 게임을 다듬는 작업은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무너진 폐건물에 대충 그랜드체이스 간판만 달아놓고 영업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객관적으로 살펴보자고요. 요즘 게임이 게임성이 별로다 아니면 과금 유도가 너무 심하니 뭐니 하면서 말이 많아도 이 게임보단 경쟁력이 있겠다 싶었어요. 그랜드 체이스에 추억이라도 있는 사람들은 이런 거라도 꾸역꾸역 참아가면서 그래 이것도 추억이지 할 수 있겠지만 아닌 사람들 입장에선 대부분 할 이유를 찾을 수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뭐 밸런싱 문제로 캐릭터를 4개만 내놓았다는 핑계는 그래요. 뭐 이해라도 할 수 있겠는데 그럼 장비 드랍 테이블을 다듬는 정성이라도 들여야지 현재 나오지도 않은 캐릭터의 장비는 대체 왜 던전 클리어 보상으로 던져주는 건가요? 내가 진짜 이거 보고 어이가 없더라니까. 그리고 현재 그랜드 체이스의 가장 큰 문제는 소통 창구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게임을 살펴보는데 대체 어디로 문의를 넣어야 하고 어디로 운영진과 소통을 할 수 있는지 도통 감이 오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운영진이 제때 공지를 띄우는 것도 아닌 것 같고요. 결국 그랜드체이스 꼬리표를 떼고 보면 진짜 2021년에 나올 만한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의 처참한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그렇다고 그랜드체이스 꼬리표를 붙여놓더라도 답이 있어 보이진 않고요. 차라리 맨 처음 나왔을 때 모습 그대로 냈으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지금 그랜드 체이스의 모습은 의도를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스팀 리뷰만 봐도 죽은 게임을 되살려 놓으랬더니 시체인 채로 들고 왔다 는 조롱 섞인 반응이 많을 정도로요. 그랜드 체이스의 팬들은 이런 꼴을 보려고 재오픈을 기대한 게 아닐 겁니다. 부디 개발사도 이러한 점을 인지해서 앞으로 제대로 게임을 다듬는 작업을 해줬으면 하지만 핵은커녕 과거에 있던 버그조차 못 잡고 있으니 그냥 기대를 접는 게 속편할 것 같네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댓글을 달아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 리뷰 영래기였습니다.